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이번에 만들어 온 코바늘 인형은 요즘강아지덕구. 먼저 말씀드리지만 도안만 공개하는 영상이고요. 함께 뜨는 영상은 아닙니다. 그 인스타 댓글로 덕구 만들어 주세요. 덕구 요청을 받았는데 사실 저 덕구가 뭔지 몰랐거든요. 그럼 검색을 해봤는데 요즘강아지덕구라고 뜨더라고요. 요즘 진짜 새로운 캐릭터도 정말 많고 귀여운 캐릭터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만들어, 아, 그러니까 검색을 해봤는데 이 덕구라는 캐릭터가 제 생각에는 그 예전에 만들었던 최고심 캐릭터랑 살짝 비슷한 것 같던데 그 그냥 제 느낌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덕구를 이제 연구하면서 첫 번째 만들어 본 덕구, 그러니까 첫 번 연습용 덕구 나와줘요. 짜자자잔 짜잔. 진짜 뭐, 먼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안 생겼어요. 진짜 얘보다 훨씬 귀엽게 생겼는데 자, 만들고 나서 아 이거 아닌데 영안인데 이거 일 번 연습용 덕구, 이 번 얘보단 좀 작았으면 좋겠더라고요 또. 그래가지고 이 번 연습용 덕구 요렇게 생긴 애를 만들어 봤는데 아 이 느낌도 아니야. 진짜 이건 쥐상이잖아요. 너무 작으니까 또 쥐상 같아. 그래서 일 번을 보완하고 이 번을 이 번, 일, 이 번을 보완하면서 이제 최종, 최종 버전 덕구 삼? 그러니까 얘는 너무 눈이 크고 얘는 너무 작으니까 쥐 같고 해가지고 덕구 삼 완성본 나와줘요. 짜라라란 짜잔 덕구 덕구. 이게 최고 비슷하게 생겼어요. <laughs> 그렇다고 엄청 마음에 드는 느낌은 아니에요. 사실 솔직히 마음에 드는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얘, 얘가 그나마 비슷하다. 그래가지고 삼 번 덕구 완성형 삼 번 덕구 안녕하십니까? 어, 그래가지고 이 완성형으로 그 어떻게 만드는지 도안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키링으로 만들려고 여기 고리 부분은 그 만들어 줬고요. 그리고 실은 스노우얀, 스노우얀이라는 실 요거 그 월레스, 월레스와 그로밋에 그 썼던 실이거든요. 그로밋, 그로밋 쓸 때 한, 예. 아무튼 그랬던 것 같고 스노우얀. 그리고 여기 귀때기 부분 얘도 스노우얀. 그리고 그 여기 눈, 눈 부분 요 해피코튼. 그리고 코, 코 살짝, 코 진짜 조금 들어가는 부분 요거 핑크색 스노우얀. 그리고 하얀색 실 어디 굴러다니는 하얀색 실 준비를 한 가닥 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코바늘은 사 호 사용했는데요. 그 사 호도 필요하지만 삼 호도 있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삼, 사, 오 섞어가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원형, 아, 귀! 귀 부분. 원래는 이렇게 두껍게 했었는데 두껍게 하니까 별로 안 좋아서 이게 얄, 얄쌍, 그, 얄쌍하게 했거든요. 뭐라는 거야? 뭐라, 뭐라는지 모르겠다. 아무튼 일단 원형뜨기 네 코 귀 두 짝 떠주는데 그 첫 코를 만나지 않고 반달형으로 준비를 해 놓습니다. 그렇게 두 개 준비하고 귀 안쪽 그 노란색 실, 아까 그 스노우얀 네 가닥이거든요.
어, 네 가닥인데 두 가닥을 뽑으세요. 이렇게 보시면 네 가닥인데 두 가닥을 뽑아, 반절, 반절을 뽑는 거죠. 두 가닥을 뽑아가지고 그 일 단 원형뜨기 네 코를 준비를 합니다. 그 두 개를 준비를 해요. 그러고 나서 그, 그 아까 귀 네 개 반달 뜬 거, 얘도 반달이에요. 반달 뜬 거 이렇게 포 뜨듯이 붙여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붙여주고요. 그렇게 준비를 하, 해 놓으시고 팔, 일 단 원형뜨기 다섯 코, 여섯 코, 여섯 코, 일 단, 이 단, 삼 단, 여섯 코 이렇게 준비를 두 개 해주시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본체로 바로 들어갑니다. 일 단 원형뜨기 일곱 코 떠주시고 열네 코, 이십일 코, 이십팔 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팔 단까지 이십팔 코, 그리고 구 단에서 이십일 코로 줄여주고 십 단에서 열여덟 코로 줄여줍니다. 그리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귀 부분 준비된 거 찹찹 달아주시고 키링으로 하실 거면 고리 한번 만들어 주시고, 그리고 그 눈 부분, 그러니까 코 부분부터 센터를 잡거든요. 코 부분은 이 거, 그, 그 핑크색 실 두 가닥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가운데로 집어넣어서 한번 쫙 묶어주고 그 부분으로 그대로 나가가지고 쨍쨍하게 팍 해준 다음에 코 시옷자 만든 다음에 그, 그 여기 여기 핑크 부분을 라운딩 되게 U 그려주시고, 그리고 나서 검은색 실로 그 하, 그 통째로 얘는 뭐 뽑지 말고 이 통째로 나와가지고 한번 묶어주고 나가고, 통째로 하고 한번 묶어주고 나가고, 십자로 고정을 한 가닥 뽑아가지고 고정을 고정 고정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 부분 좀 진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고, 그리고 하얀색 실 한 가닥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얀색 실 부분 나와가지고 한번 묶어주고 나가고, 나와서 한번 묶어주고 나가고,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이 부분 찹찹 해주시고 한 가닥 해가지고 찹찹 해주시면 이런 이목구비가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했다. 그러, 여기 십 단까지 했잖아요. 이때 이제 십일 단 빼뜨기 한번 해주십니다. 빼뜨기 해주시고, 그리고 십이 단에서 열여덟 코 그냥 짧은뜨기 그대로 가는데, 이때는 그 조금 뻑뻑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때 쓰시는 거예요. 삼, 여기 십이 단 부분에서 삼 호로 쓰시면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. 근데 내가 사 호밖에 없다. 그러면 삼 호, 사 호로 어쩔 수 없이 쓰셔야죠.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십삼 단 열여덟 코, 그리고 십사 단 스물한 코로 늘려주시고, 그리고 늘리거나 줄임 없이 그 십육 단까지 이십일 코 갑니다. 그러고 나서 그 준비돼 있던 팔 첩첩 옆구리에 달아주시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일 코로 끝나잖아요. 그럼 다리 부분 아홉 코, 아홉 코씩 잡을 건데, 아홉 코, 아홉 코 하면은 세 코가 남아요. 그렇잖아요. 열여덟 코니까. 그러니까 앞쪽 두 코, 한, 뒤쪽 한 코를 빼주시던지, 아니면 앞쪽 한 코, 뒤 코 뒤쪽 두 코를 빼주시던지, 맞죠? 어, 아무튼 세 코를 위 여기 하나 두 개 아니면 하나 두 개 이런 식으로 빼주셔가지고 아무튼 일 단 다리 아홉 코 그리고 이 단 일곱 코 잡아주셔가지고 마무리를 한쪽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 여기 일 단 아홉 코, 이 단 일곱 코 해주신 다음에 마무리 아직 하지 마시고 여기 한 코, 두 코 만약에 남았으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 마무리를 실로 마무리로 해주시고, 그때 이제 얘 마무리하기 전에 솜을 촘촘촘촘촘촘 촘촘촘 채워가지고 왔다 갔다 마무리 하시면 요렇게 최, 아, 최고심이란다. 요즘 강아지 덕구가 완성이 됩니다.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. 꼬리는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돼가지고 꼬리는 만들지는 않았거든요. 꼬리 안 만들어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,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줬으니까 와이어 키링 사용을 하시던지 뭐 다른 키링 사용을 하시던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 와이어 키링으로 달아가지고 열쇠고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마음에는 백 퍼센트 들진 않지만 연습을 두 번이나 했는데 어, 제 생각에 요즘에 타율이 좋아서 건방을 떨었던 것 같아요. 잘 나올 거라고 <laughs> 건방을 떨었는데 엄청나게 잘 나오지 않아가지고 살짝 저도 실망을 했지만 어, 보시는 분, 요청하신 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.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, 구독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완성형 덕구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